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re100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 re100 이렇게 들어보셨을 텐데, 어, re100이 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. 그 re100이라고 하면 그 기업들이 이 사용하는 전력을 그 100% 재생에너지로 전환하겠다고 한 그런 내용입니다. 네, 그래서 정식 명칭은 Renewable Energy라고 해서 뭐 재생에너지를 100% 쓰겠다라는 거고, 2014년도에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re100에 사용 가능한 재생에너지로는 뭐 태양광, 뭐 풍력, 수력, 뭐 바이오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re100, 특히 이제 경기 re100이 이번에 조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, 그 오늘은 좀 경기 re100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re100 보시면 그 민간자금 유치를 통해서 대규모 신재생 에너지를 조성한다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추진 방안에는 산업단지 re100을 추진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태양광 설치 사업을 대부분 추진을 해서 산단이나 뭐 이런 기업들한테 상생 모델을 마련하겠다라는 거고요. 산단 입주 기업에는 이 태양광 발전소 설치 또는 이제 건물 지붕 임대하는 거, 뭐 이런 것들을 좀 하겠다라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 서해안 벨트권이나 뭐 쭉 이 경기도를 L자로 이렇게 그리거든요. 그래서 L자로 그리면서 이 대규모 이 재생에너지 뭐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겠다라는 게 경기 re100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 두 가지 정도를 지원하는 것 같아요. 하나는 이제 그 경기도 중소기업 기후 위기 대응 특별 보증이라는 게 있고요. 네, 이거는 이제 설비 투자랑 이제 운전 자금을 보전해 줍니다. 보증 좀 한도는 최대 5억 원이고 re100 참여 기업은 최대 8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경기도 신용보증재단이랑 같이 하는 거고요. 이 두 번째는 이제 경기도 에너지 융자 지원 사업인데요. 실제로 이제 태양광 발전 사업자를 위한 대출입니다. 최대 3억 원까지이고요. 뭐 금리는 뭐 변동금리로 1.8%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re100에 대해서 경기도에서 이 책자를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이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여기 보시면 아까 그 re100 중에서 그 뭐 태양광, 풍력, 수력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일단은 이 태양광을 집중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태양광 성공하는 지붕 태양광 가이드라 그래서 경기도 경기 환경에너지진흥원에서 같이 발간을 했습니다. 목차를 보시면 공장 지붕형 태양광 이점 그리고 수익 모델 실질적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공장 지붕형 태양광 이점이 있는데 경기 전기요금 인상에 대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개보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노후 지붕이 뭐 오래됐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태양광 설치를 하면서 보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. 그다음 세 번째는 뭐 이 지붕 같은 경우에는 사실 활용하는 부분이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이거를 통해서 이 부가 수익을 창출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공장 지붕형 태양광 이점에 대해서 세 가지를 뭐 설명을 했습니다. 다음은 수익 모델인데요. 수익 모델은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. 그래서 자기 소비를 하기 위해서 초기 투자를 하는 경우, 네, 그리고 뭐 리스나 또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투자를 하고 본인은 이제 구독을 해서 에너지를 사용하는 형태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어, 말 그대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요. 태양광 발전소 같은 거를 이제 투자를 하는 부분이고요. 마지막은 뭐 본인이 사용하지 않지만 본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지붕 임대를 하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가소비는 굉장히 쉬워요. 이 발전소를 EPC라 그래서 이제 엔지니어링, 그러니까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얘가 이제 설치를 하고 공장주가 이제 이 전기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소유주가. 설치비는 또 공장주가 내는 거고요. 그래서 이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 투자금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, 그리고 본인이 지었기 때문에 유지보수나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시화국가 산업단지와 이제 시흥시 이제 한샘이 이제 그런 본인들이 직접 사용할 목적으로 건설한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자가소비인데요. 이 타인 소유인 거예요. 그러니까 투자사가 이 발전소를 만들고 이 소유주는 그 거기에 이제 이용료를 내고 전기 사용을 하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매달 이제 리스 요금이 이제 나가는 부분이 이제 단점이지만 이 초기에 투자비는 없다라는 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뭐 볼보 코리아 같은 경우가 네, 이런 식으로 이용을 했고요. 네, 두 번째가 이제 또 이제 투자사가 발전소를 이제 설치를 하는데 이번에는 여기를 통해서 전력을 구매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단점은 좀 1메가와트 이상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규모는 이렇게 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세 번째는 이 발전소를 타인이 짓는 거예요. 짓는 거고, 아, 네, 본인이 직접 이제 지어서 수익을 얻는 구조고요. 소유주는 그 전기를 이용하지는 않습니다. 말 그대로 이 발전소를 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붕 임대하는 경우도 있는데 투자사가 발전소를 짓고, 네, 그리고 그 임대료를 이제 공장 매입 소유자한테 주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를 직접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실적 인센티브는 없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사업 절차는 이 사업 사전 검토 계약, 뭐 사업 허가, 수급 계약, 발전 및 사업 운영이 되어 있는데, 어, 조건은 이 소유주, 건물 소유주고요. 필요 면적은 1000에서 1500제곱미터 이상, 그리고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조나 콘크리트 구조만 가능합니다. 신용도는 B에서 B0 이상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주 묻는 질문도 보시면 인체에 태양광은 영향을 끼치진 않고 눈부심 유발도 덜 된다고 합니다. 일반 지역이랑 또 차이가 없고요. 지하수 오염되는 거는 큰 관련이 없다고 하고요. 폐모듈은 무상으로 수거를 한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이 경기도의 금융지원 사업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기도 중소기업 기후위기 특별 보증이 있는데 이게 최대 8억 원이고요. 그다음에 3년 거치 5년 분할 상한입니다. 2차 보전이 마이너스 3%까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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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까지 이제 크게 네, 발급 절차만 좀 말씀드리면 진흥원에서 확인서를 발급해줍니다. 이거를 가지고 대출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 경기도 re100의 주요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, 특히 이 태양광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